오랜만이다, 그지?
그래서 일단 소개해 주시면 오늘 뭐 오늘은 제가 사업자를 낼 건데, 네.
어, 진짜?
그래서 저를 위해서 이제 초기 사업자 완벽한 세팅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어, 어, 응. 예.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laughs> 어색하다. 오늘 무슨 일로 오셨어요?
오늘 세금과외 받으러 왔는데 제가 사업자를 낼 거여서 이것저것 여쭤보려고 대표님께 등 떠밀려서 왔습니다.
어, 어, 어. 사업자 내려고요?
<laughs> 네.
그럼 기란피디님 무슨 일 하려고요?
유튜브로 갈 건데 근데 유튜브로 사업자 내려고 해도 여러 개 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근데 무슨 유튜브 하려고요?
제품 소개하는 채널 하나랑 그 다음에 운동 관련된 거 하나. 네,
아, 그럼 그걸로 나중에 뭐 물건을 파는 것까지 하려고 해요? 응.
광고 받는 게 최종 목적이고 브랜드가 봤을 때 아, 얘한테 광고 맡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게끔 소개를 잘하는 그런 채널이 목표입니다.
음, 음, 음. 그러면 일단 미디어 컨텐츠 창작업으로 내야지. 그 다음에 광고 대행업. 그 다음에 전자상거래업, 도소매업을 넣어야지.
전자상거래가 도소매업을 칭하는 거죠?
음, 음.
아, 근데 왜 세 개씩이나 되죠?
최초 창업이 한 번에 받을 수 있으니까. 나중에 만약에 우리가 미디어 컨텐츠 창작업이랑 광고 대행만 하다가 내가 물건을 팔게 됐어.
네. 네.
그러면 그거 감면 받으려면 사업자 또 내야 되거든.
그럼 이제 그 또 낼 때는 창업 감면이 안 들어, 아, 돼요?
응, 어, 돼요. 되는데 사업장을 또 구해야 돼. 그러니까 주소지가 두 개가 되는 거지.
아,
그럼 사업자가 두 개가 되니까 관리하기 어려우니까 처음에 만들 때 내가 향후 한 3년 내로 할 거 다 때려 넣는 거죠.
네. 제가 유튜브 지금 수익도 안 나고 채널도 제대로 기획 안 했는데 그냥 무작정 이렇게 온 게 내년부터 바뀐다고 들었거든요.
음, 어, 맞아. 지역이 어디죠?
좋을 것 같아요. 저 성남
근데 성남은 사실 올해 하나 내년에 하나 똑같긴 해.
충격.
<laughs>
급하게 막 할 필요는 없네요.
근데 사업자를 먼저 내면 좋은 게 있지.
네. 뭐죠?
지금부터 쓰는 거 비용 처리가 되지. 결손으로 만들 수가 있잖아.
근데 결손이 뭐죠?
아, 결손은 마이너스.
네.
내가 수익이 없고 이 지금 유튜브와 관련해서 쓴 돈은 비용 처리가 되니까 마이너스가 되니까 내년에 낼 세금이라던가 아니면 이번에 급여 받고 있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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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급여랑 합쳐져. 상계 처리돼서 환급 받을 수가 있어.
오.
소득세.
저도 될까요?
아무튼 그런 게 있어. 그래서 내는 게 좋지.
아, 그런 게 있군요.
응.
아, 수입이 만약에 안 생겨도 비용 처리가 그럼 되는 거예요?
되긴 되지. 왜냐면 내가 돈을 못 벌려고 한 건 아니잖아.
네.
노력했는데 안 된 거잖아.
네. 그러면 제가 한 7월 달쯤에 컴퓨터를 샀는데 7월 달은 사업자 내기 전에 산 거잖아요. 그것도 가능한가요?
음. 근데 되긴 되지. 부가세 공제도 되긴 해. 왜냐면 이번 기수에 같이 있으니까.
네. 사업자 내기 전에 샀어도
부가세는 1월부터 6월을 1기라 그러고 7월부터 12월을 2기라 그러거든요.
네.
근데 지금 7월에 샀죠.
네.
지금 2기 안에 있는 거잖아.
네.
그래서 돼요.
오, 어,
공제 돼요. 부가세 공제.
그 비용 처리가 정확하게.
아, 비용 처리가 뭔가?
네. 네.
아, 비용 처리는 뭐냐면 종소세라던가 법인세를 줄여주는 효과를 말해. 소득세를 줄여주는 효과예요. 그러니까 부가세는 우리가 만약에 커피를 마시잖아요. 그럼 얘가 4,500원에 부가세 10%가 있죠.
네. 네.
그럼 한 500원 정도가 부가세가 있잖아요. 그럼 부가세 공제는 그걸 빼준다라는 의미야. 450원을 빼준다는 얘기라면 비용 처리는 그 4,000원을 내가 번 돈에서 빼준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비용 처리가 조금 더 넓어요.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사업자 내면 컴퓨터 사던 마이크를 사던 카메라를 사던, 그리고 심지어는 집이 사무실이잖아요.
아,
월세까지도 다 비용 처리 되는지.
집은 안 돼요. 유튜브 사업과 관련된 건 되지.
네.
근데 유튜브 안 한다고 그 집에서 안 살 건 아니잖아요.
아, 네.
그럼 안 되죠.
그러면 유튜브 컨텐츠 찍을 때 만약에 제가 제품 찍겠다고 그 허먼밀러인가? 그 겁나 비싼 의자 있잖아요.
<gasps> 네.
100만 원짜리. 그걸 사도 그것도 비용 처리가 되는 거예요.
비용 처리 되죠. 컨텐츠와 관련된 거니까.
그러면 그걸 사서 비용 처리하고 그걸 제가 사적으로 써도 상관이 없나요?
안 되죠, 그거는 사실.
아, 그래요?
네, 그게 약간 애매해요.
네.
그 의자도 조금 비싼 의자니까 좀.
네. 어, 네.
그리고 내가 인플루언서 세무조사 이야기를 들은 게 있는데 정말 그걸 다 보더라고요. 그 집에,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
네. 네.
<laughs> 허먼밀러 리뷰를 했어.
<laughs> 네.
그리고 내 집에서 진짜 쓰고 있어. 그 만약에 사진을 뭐 스토리에 나왔어.
네.
그럼 그거 캡처해가지고 그 허먼밀러 이거 사업용이 아니라 주거용이잖아.
네. 네. 네.
비용 처리하지 마. 이렇게 되더라고.
아, 그러면 만약에 제 직원들도 생기고 사무실이 생겼어요.
응, 응, 응,
거기서 직원들 편하라고 허먼밀러 의자 빵빵빵빵빵 사주면 사업장에서 쓰는 거잖아요.
응, 응. 그건 되지. 되지, 그건.
아니, 세무사님은 왜 안 사주세요?
응?
<laughs> 아,
허먼밀러 처음 들었습니다. <laughs> 장난이고 그런 럭셔리를 우리 사무실에 어울리지 않아.
네. 네.
우린 안 어울려.
아, 그러면 비용 처리 받고 싶으면 어떻게 뭐 해야 될까요?
응. 응.
네.
일단 대표자 명의 신용카드를 쓰면 돼요. 그게 제일 편하고, 아니면 현금 쓰고 현금 영수증 받거나 아니면 세금계산서를 받아야 되는데 카드는 그냥 긁기만 하면 되니까 걔가 제일 간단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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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용카드 그냥 아무 카드나 쓰면 되나요, 그러면?
응, 홈택스에 등록하면 돼요. 대표자 명의 카드.
아, 그러면 그 사업용 카드는 뭐 어떻게 등록?
응. 사업용 카드 등록하는 거는 사업자 등록하고 나면 다시 와.
네. 음.
내가 다시 알려줄게요.
사업자 등록할 때 돈 드나요?
아니요, 안 들어요. 집에다 낼 거죠.
네.
집에다 내면 안 들어요. 그럼 홈택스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세무서 가셔도 되고,
네.
뭐 챙겨갈 건 없어요.
그냥 신분증이랑 만약에 내가 집이 임대차가 되어 있다고 하면 그 임대차 계약서가 필요해요.
월세 계약서, 아, 그, 뭐, 간이과세자인가?
월세나 전세 이런 거면.
그거 하면 부가세 아예 안 내도 된다던데, 그럼 저도 그거 내면은 창업감면에 부가세도 안 내면 그냥 세금 안 내는 거네요.
맞아, 맞아. 아, 그런데 유튜브나 광고 대행 같은 경우는 세금계산서도 발행해야 되고 유튜브 수익은 영세율이라서 부가세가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과세사업자로 내는 게 좋아요. 일반 과세사업자.
어, 영세율이 뭐죠?
물어봐요, 뭐. 아, 영세율?
네.
부가세가 0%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부가세가 없어. 납부할 부가세가.
그럼 간이과세자라는 것 자체가 그 부가세를 없애주는?
응, 응, 응. 아, 걔는 아니고 걔는 부가세율이 낮아요. 우리 부가세가 몇 프로예요?
10%.
10% 맞아.
네.
부가세 10%라면 간이과세자는 1.5에서 4%밖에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일단 낮아. 부가세율 자체가. 근데 우리는 광고 대행하면 세금계산서 발행해줘야 되거든.
네. 네.
근데 간이과세자는 세금계산서 발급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일반과세자로 해야 되고, 그리고 부가세가 영세율이잖아. 근데 얘는 영세율이 없어. 그러니까 영세율의 혜택을 못 받아.
아.
괜히 1.5든 4%든 내야 돼서 이게 낫지.
지금 너무 많이 여쭤봐가지고 사업자 내기 전에 알아야 될 거 조금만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우리가 유튜버로 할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미디어 컨텐츠 창작업을 하는데 그게 921505라는 코드가 있어. 그걸로 해야 감면이 돼요. 그걸로 해야 되고 광고 대행업 넣어야 되고 전자상거래업 넣어야죠.
네.
사업자 등록할 때. 그렇게 하고 일반과세자로 내야죠.
네.
간이과세자가 아니라 일반과세자로 내야 돼요.
그것까지 내고 다시 세무사님 찾아오면 되는 거죠?
그거 내고 그쵸.
네.
홈택스 가입하고 오세요.
아.
오늘 강의 끝.